작년 겨울처럼 난방비 폭탄을 맞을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다행히도 이번 겨울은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4인 가구가 최대로 받는다면 40만 원까지도 수급이 가능한 구조가 됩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오늘은 올겨울 난방비 걱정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바로 서울시를 비롯한 일부 지자체에서 추진하는 난방비 추가 지원 소식입니다. 겨울철 난방비가 은근 만만치가 않은데요. 부담 느끼시는 분들 많은 가운데 한 줄기 단비 같은 소식입니다. 지체하지 않고 바로 말씀드려 볼게요. 시작 전에 좋아요만 꼭 부탁드릴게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확 달라졌죠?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난방비 걱정이 다시 시작될 시기입니다. 특히 작년 겨울처럼 난방비 폭탄을 맞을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는 수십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도 난방비가 나왔다는 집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번 겨울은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서울시, 경기도, 전라남도, 광주, 광역시 등이 난방비를 추가로 지원하기로 결정했거든요. 먼저 서울시부터 살펴볼게요. 서울시는 올겨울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가구당 10만 원씩 난방비를 따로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중요한 건 이 지원이 정부의 에너지 바우처나 연탄 쿠폰과는 별개라는 점이에요. 즉 서울에 사는 분들은 정부에서 주는 에너지 바우처도 받고 연탄 쿠폰도 받고 여기에 서울시에서 추가로 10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경기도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가구당 5만 원씩 난방비 지원을 검토 중인데요. 특히 최근 갑작스러운 한파가 예고되면서 지원 대상과 금액을 더 늘릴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전라남도는 이미 지난해 가구당 8만 1,000원을 지원했는데 올해는 9만 9천 원으로 인상해 더 많은 분들을 도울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광역시는 현금이 아닌 연탄이나 등유 등 난방 연료를 직접 지원하는 방식으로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금 대신 실물로 연료를 지원하는 거죠. 하지만 아쉽게도 모든 지역이 이런 추가 지원을 하는 건 아닙니다. 정부에서 이미 에너지 바우처 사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예산을 따로 편성하지 않은 지자체들도 있습니다. 정부는 에너지 바우처로 충분히 지원된다는 입장이지만 실제로는 사각지대가 존재합니다. 정부의 에너지 바우처는 기초생활수급자 중 노인, 장애인, 영유아 등 기후 민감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입니다. 전기요금 등 에너지 비용의 일부를 대신 내주는 제도죠. 그런데 문제는 소득 기준과 세대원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들과 함께 살지만 실제로는 경제적으로 따로 사는 어르신, 혹은 기준에서 조금 초과되어 혜택을 못 받는 분들은 바우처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겨울 난방비가 여전히 큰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지자체마다 이런 사각지대를 메우기 위해 추가 지원을 결정한 겁니다.
결국 이번 겨울엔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받을 수 있는 난방비 지원이 달라지는 상황이 됐습니다. 서울은 10만원, 경기도는 5만원, 전남은 9만 9천원, 광주는 연탄과 등유 지원이 대표적입니다. 한편 정부의 에너지 바우처 제도도 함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하절기와 동절기로 나뉘던 사용 시기가 통합되어 지원금 범위 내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즉 여름이든 겨울이든 원하는 시기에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하절기에 전기를 많이 쓰는 분들은 그때 다 써버리면 겨울에 추가 지원이 불가능하지만 동절기에 집중해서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행정복지센터나 복지로 누리집에서 하절기 요금 미차감을 신청하면 됩니다. 현재까지 118만 5천 가구가 에너지 바우처를 발급받았고 올해 목표는 130만 가구입니다. 신청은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바우처 사용액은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차감됩니다. 또한 사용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찾아가는 에너지 복지 서비스도 확대되어 지난해 3만 가구에서 올해는 4만 7천 가구로 늘어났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겨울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에너지 바우처 1인 9만 1,000원, 4인 25만 8천 원 가능하고요. 서울시 난방비 지원 10만원, 연탄 쿠폰까지 받을 수 있고 경기도는 5만원 추가 지원을 검토 중입니다. 전남은 9만 9천원, 광주는 연탄 등유 지원 형태로 진행됩니다. 4인 가구가 최대로 받는다면 40만원까지도 수급이 가능한 구조가 됩니다. 결국 정부의 에너지 바우처와 지자체의 추가 지원을 잘 챙긴다면 이번 겨울 난방비 부담은 작년보다 훨씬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지자체별로 신청 시기와 방식이 다르니 꼭 관할 주민센터에 확인해보세요. 이번 겨울엔 난방 걱정보다는 따뜻함이 먼저 느껴지시는 계절이 되었으면 합니다. 혹시 정부의 난방비 복지 정책에 대한 좋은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론 형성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